예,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부인 고 이희호 여사의 빈소에 추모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여동생 김여정 제1부부장을 판문점으로 보내 조화와 또 조의문을 전달했습니다.
네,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마지막 비서관을 지내신 민주평화당 최경환 의원 모시고 고인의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별세 이후에 계속 빈소에 계시면서 조문객들을 맡고 계실 것 같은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상심이 크실 것 같아요. 누구보다 두 분과 인연이 각별한 걸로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먼저 지금 별세한 이후에 조문객들 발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특히 정재계 인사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이 와서 그렇게 추모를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저도 지금 빈소에서 오는 길인데요.
예, 예.
오늘이 마지막, 어제까지 하고 오늘이 마지막 조문하는 기회입니다.
예.
내일 발인이 있고요. 정말 많은 시민들이 오고 계셔요.
음,
이희호 여사님과 또 김대중 대통령님과 인연이 있던 분만 아니라 많은 일반 시민들이 오셔서 눈물도 훔치시고 또 그 꽃도 바치시고 하는 걸 보고, 이희호 여사님의 품, 그리고 그늘이 참으로 넓고 컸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음,
예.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많은 분들이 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이희호 여사님 마지막 모습이 많이 이야기를 전해지고 있는데 마지막 임종을 또 같이 지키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끝까지 뭐 찬송가를 같이 또 좀 따라 부르시기도 하셨다고 하던데 마지막 모습도 좀 전해주시죠.
예, 주말에 일요일에 좀 상황이 안 좋아서 이렇게 가족이 대기하고 있었는데 또 좀 호전이 된다 그래서 또 했는데 월요일 저녁에 그렇게 좀 또 안 좋아지셔서 가족들과 비서들이 다 모였습니다.
예.
모였는데 밤 한 10시쯤에 의사 선생님께서 이제 마지막 인사를 나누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예. 아.
음,
가족들이 한 분 한 분, 또 비서들이 한 분 한 분 이희호 여사님께 편히 가시라, 또 하늘나라에서 하나님 그 김대중 대통령 만나셔서 또 얼마 전에 아드님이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아. 예, 예.
만나셔서 편히 쉬시라는 인사를 드렸고요.
어.
그리고 이희호 여사님은 독실한 신앙이십니다. 가족들도 그런 분이 많으시고. 그래서 찬송가, 이희호 여사님 좋아하는 찬송가와 성경 구절을 암송해드리고 노래를 불렀는데 놀랍게도 말씀을 못 하시지만 눈을 감고 계시고 하지만 의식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음,
따라 하시려고 이렇게 입을 벌리시고
아.
예.
저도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음,
어.
같이 이렇게 찬송하고 성경 구절을 암송하면서 되게 편하게 평온한 모습으로 마치셨습니다.
음.
네,
예, 지난 10일 밤 11시 37분에 소천을 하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지난 3월부터 이제 건강이 악화돼서 병원에 입원하셔가지고 치료를 받아오시고 유독하시고 그런 상황이 좀 반복됐는데 결국에는 이제 별세를 하셨습니다.
병원에 한 80일 이상 계셨고요.
그러셨죠?
가족들 워낙 연세가 많으시고 노환이셔서 가족들이 특별한 연명 치료는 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을 해서 그렇게 편안하게 가시게 됐습니다.
방금 전에 최 의원께서 말씀하셨지만 그 사이 지난 4월에 장남 김홍일 전 의원께서 작고를 하셨잖아요.
예, 예.
그 소식을 차마 어머니께는 전달 못 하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참
예.
그렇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큰아드님의 그렇게 됐다는 이야기를 차마 전해드릴 수 없었고, 이제 하늘나라에 가셔서 그 소식을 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DJ 정권 마지막 비서관이셨던 만큼 또 고 김대중 전 대통령 그리고 고 이희호 여사님과의 인연도 굉장히 좀 깊을 것 같아요.
저는
기억하시는 장면이나 뭐 이런 중요한 추억 좀 말씀해 주세요.
99년 김대중 정부 청와대에서부터 김 대통령이 10년 전 돌아가시지 않았습니까?
예.
그때까지 또 그 이후에도 이제 이희호 여사님 계속 보좌를 했는데요.
음.
정말 그 두 분이 우리들이 좀 배워야 될 것은 부부 내외 간에 그렇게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일반적으로 하는데 사랑하고 존경했다.
어.
그 말이 딱 맞습니다. 부부간의 존경, 그런 말이 통할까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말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존경.
음.
그 상대방의 생각과 이런 부분까지 배려하면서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이렇게 그 상대방의 생각을 현실에서 어떤 정책이나 이런 걸 반영해가면서 받아들이고 실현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들, 그 두 분의 그 신뢰와 사랑과 존경은 정말 우리들이 그분들 따르는 유지를 받들려고 하는 분들의 기본 자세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주변에서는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이희호 여사의 말씀 그렇게 잘 들었다. 지난번 예전에 보니까 이희호 여사가 언론과 인터뷰에서 평생 바가지를 긁어본 적이 없다 이런 말씀까지 하셨다고 하던데 두 분의 모습을 보면서 실제 방금 이야기하셨지만 평생의 반려자이면서 동지 아니었겠습니까? 예.
이희호 여사님은 그렇게 남편에게 뭘 강요하거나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이 강하신 분은 아니세요. 근데 김대중 대통령이 이희호 여사가 어떻게 살아오신지 어떤 생각인지를 다 알고 계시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했는데 특히 여성 여권 신장 부분에서는 아주 타고난 생각을 가지고 계셨고 실천하셨고 그런 부분을 이제 정부에 들어가서도 실천하는 데 노력을 하셨죠. 예.
음.
김대중 전 대통령 생전에도 동교동 집에 방문을 하면 또 손수 음식도 만들어 주셨다고 들었고요. 그리고 돌아가시고 나서도 이제 혼자 그 집에 계시면서도 많은 주변 이제 뭐 재야 인사들이나 이런 분들에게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했다고 들었거든요. 좀 어떤 인물로 좀 기억을 하고 계십니까?
이렇게 빈소에 많은 분들이 인연을 가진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고 마음 아파하는 게 그런 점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 여사님은 사회적 활동, 정치적 활동에서는 단호하고 강단 있게 하셨지만 집안과 가족과 친지들과 이웃을 또 비서들을 챙기는 데는 아주 철저하셨습니다. 아주 세심하게 하셨고 찾아오는 손님들한테도 그랬었고요. 말씀하신 음식이나 식사나 이런 부분들 상대방 형편을 살피는 분, 그런 분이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그분의 그 삶의 태도에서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최 의원님, 그 여권 신장 잠깐 말씀하셨잖아요. 그 동교동 자택에 두 분의 이름이 나란히 적힌 문패 있잖아요.
예.
예전에 DJ께서 직접 만드실 때 특별히 그 여사님을 배려해서 두 개를 만들자 이렇게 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여사님이 그 내 문패 달아달라고 요구한 적은 없으시고요.
예.
김대중 대통령께서 문패를 두 개나 해서 이렇게 달았다.
그게 한 상징적인 어떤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당시, 예.
그 당시로서는 참 대단한 거죠. 예, 자기 부인 아내의 문패를 같이 달았다는 게 그만큼 이 회사의 삶 그리고 여성운동가 활동가로서의 그런 입장을 존경하고 또 아내를 그렇게 존경하겠다고 하는 태도가 표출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희호 여사의 유언이 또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중에 하나가 동교동 사저를 대통령 기념관으로 사용해달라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평화캠프 조직위원장, 김대중 평화캠프 조직위원장 맡고 계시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유언도 좀 더 남다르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 동교동 한 60여 년 내분께 사시던 곳인데요. 그곳이 매각되거나 또 다른 곳으로 개발되지 않고 하나 유적으로서 박물관으로서 기념관으로서 보존되는 방향이 정해졌다고 생각합니다. 유언을 통해서.
예.
바로 그 옆에 연세대 김대중 도서관이 붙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같이 그 공간들이 김대중 대통령 네 분의 이 여사님의 행적과 살아생전의 모습을 우리들이 후대 사람들이 기억할 수 있는, 추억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제 사업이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 유지는 이미, 그러니까 조금 유도가기 전에 이미 고인께서 작성을 해주셨.
이제 한 1년 전에 가족들과 또 관계자들 해가지고 모여서 이렇게 여사님, 그리고 평소에 그런 말씀은 내가 이렇게 가면은 이건 기념관으로 해야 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아, 예. 아.
네.
예전에 그러니까 청와대에 계실 때는 어땠습니까? 퍼스트 레이디로서 참여형 퍼스트 레이디였다. 외교 활동도 하시고, 물론 청와대에 이제 많은 분들을 초청해서 좋은 자리를 만들고 위로하시고 그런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어땠습니까?
저는 우리 정치 환경을 아주 영부인들의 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구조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영부인으로서 퍼스트 레이디로서 외교 활동이나 특히 외환위기 시절 아니었습니까? 사랑의 친구들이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독거노인들이나 또 실업자들이나 어린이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사회봉사 활동을 하시고 그게 돌아가실 때까지 계속했습니다. 재임 중에만 아니라 그런 활동을 하셨는데 저는 우리 좀 그 정치 환경만 했다면 더 많은 일을 하실 수 있었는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조문객 중에서 어제 전두환 씨의 부인 <laughs> 이순자 씨가 또 직접 찾았습니다.
예, 저도 봤습니다. 예.
기자들 또 질문하는데도 아무 말 없이 그냥 또 조문을 하고 바로 자리를 뜨셨는데 어제 이 조문 장면 보시면서 좀 많은 생각이 드셨을 것 같아요.
10년 전에 같은 장소에 김대중 대통령이 병실에 있을 때 전두환 씨가 오셨거든요. 그래서 이 여사님께 그 조문을 그때 병문안을 하시고 가셨는데 10년 전에 일이 생각이 났습니다.
예.
어제 이순자 여사만 혼자 오셨는데요. 그만큼 역사적인 화해의 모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특히 가해자의 입장에서 이 여사가 이제 이렇게 이순자 여사가 왔는데 또 그 피해자의 가족들을 위로하는 건 뭐 전 좋은 모습이었다고 생각하는데요. 다만 아직 그런 가해자 입장에서 그런 화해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면 그분들이 아직 정리할 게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예.
좀 5.18 민주화운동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숨긴 일이 있다면은 좀 이야기를 하고 또 김대중 대통령 내분에 대해서도 과거 일에 대해서 좀 솔직하게 마음을 좀 표출해 주셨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제 혹시 어떤 얘기가 서로 또 오갔는지 좀 들리신 얘기는 없으셨는지요?
그 자제분을 만나서 어머니 돌아가신 거에서 위로를 하시고 또 평소에 이제 이 여사님은 연말이나 또 결혼 이럴 때 난을 보내시고 그래요.
명절이나 생신 때.
그 영부인들에게, 모든 영부인들에게, 지인들에게 뭐 가리지 않고 보냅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순자 여사께도 그런 교분을
거기에 이순자 여사도 포함이, 이순자 씨도 포함이 돼 있었다.
그런 교분을 가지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이제 저희들이 이제 그 이희호 여사 별세 이후에 또 궁금했던 부분이고 기대를 했던 것이 북측에서 어떻게 조의를 표할 건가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 이유는 살아 계실 때 남북 하회 협력을 위해서 많은 기여를 하셨고 또 신경을 너무 많이 쓰셨기 때문에 또 예전에 북으로 올라가서 직접 조문을 한 사례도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답을 할까 궁금했는데 김여정 제1부부장을 보내서 일단 저와 조의문을 보내왔습니다.
네.
조문단은 오지 않았어요. 박지원 의원도 좀 서운한 감이 피력했고 삼남이 김홍을 대표 상임부장도 방금 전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우리 최 의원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 부분에서?
10년 전 김대중 대통령 돌아가실 때는 이제 고위층의 조문단들이 조화를 가지고 오셔서 조의를 표해 주셨는데, 그리고 지금 김정은 위원장의 아버지 김정일 위원장께서 돌아가셨을 때 참 노구를 이끌고 직접 가셨어요, 이희호 여사께서.
예.
그래서 거기에서 김정은 위원장의 손목을 잡고 저희 그때는 동행하지 않았고요.
그때도 동행을 하셨죠? 안 하셨나요? 네.
4년 전 이희호 여사께서 박근혜 정부 때 함독하신 적이 있습니다.
음.
평양에. 그때는 같이 가서 같이 모시고 왔었는데, 그래서 그런 인연들이 있어서 꼭 조문단이 올 줄 알았는데
음.
예.
안 온 것은 진짜 아쉽긴 합니다만은, 김여정 부부장 동생을 보내서 판문점까지 보내서 그런 조화 조문을 전달했다는 것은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여사의 장례 돌아가시면서 두 개의 선물을 주셨다고 보는데, 하나는 5당 대표, 지금 싸움만 하고 이렇게 대결만 하고 있는 5당 대표가 모이게 했어요.
음.
다 장례위원회 고문으로 오시고, 또 하노이 회담 이후에 지금 남북 접촉이 전혀 안 되고 있는데 이런 남북 간의 화해에 또 그런 계기를 또 마련해 주시는구나.
예. 네. 음.
그래서 두 개의 선물을 주셨는데 지금 유지를 받들겠다고 약속하신 여러 지도자들께서 그 유지를 잘 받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그런 조의를 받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감사의 표시를 역으로, 그러니까 어제 그 자리에서 했을 것 같은데 나중에 이제 이렇게 장례 절차가 끝난 이후에 다시 표시할 그런 의사도 있으신가요?
예, 그렇게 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여러 이제 정부 측이나 여러 경로를 통해서 북측에 사례를 사의를 표하는 또 편지를 보낸다 할지 어떤 뜻을 전하는 것은 당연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건 김대중 평화센터 차원에서 보내주고.
네, 그렇게 가족들이나 김대중 평화센터 차원에서 준비를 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두 개의 선물을 주고 가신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는 이제 북측과의 화해 소통, 그리고 하나는 뭐 국회 정상화 부분에 있어서 여야 5당 대표가 한자리에 모일 수 있도록 만든 그 부분을 언급을 해 주셨어요. 뭐 조문 정치라는 표현도 좀 많이 쓰다 보니 이번 이 일을 계기로 다시 좀 국회가 정상화될 수 있는 이런 분위기 좀 잘 마련될 수 있을 거라 보시는지요?
일단 장례 기간 동안 서로 안 싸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모두 다 오셔서 김대중 대통령 이희호 여사님의 유지를 받들겠다고 말씀을 하시고, 이희호 여사 유언을 보시면요, 화해하라.
예.
화해하면 행복하게 살자, 우리 국민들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 이희호 여사의 정치혁 중에서 가장 뛰어난 것은 그런 화해, 통합 능력, 협치 능력입니다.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그 정치 지도자들이 말로만 그렇게 하지 말고 장례 끝나고 나서라도 국회도 정상화하고 선제간 현안들을 하나하나 해결하는데 앞장서는 것이 바로 이희호 여사를 잘 모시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우리 이제 최 교수는 뭐 민주평화당 의원이시기 때문에 그 패스트트랙 상정 문제가 계속해서 지금 이제 사과를 하라, 그다음에 뭐 어떻게 합의 원칙을 어떻게 만드는가 문구 조정 때문에 지금 갈등을 빚고 있잖아요. 민주평화당도 입장은 저희들이 익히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지금 추경도 안 되고 있고 정상화 지금 안 되는 국면에서 어떻게 좀 가야 된다고 보시는지요?
네. 한국당의 입장이 패스트트랙을 취소한달지 아니면 합의 처리를 밝히라고 합의 처리를 하자 이렇게 입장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은 국회법에 따라 절차가 진행됐는데 이걸 다시 뒤집는 건데 그게 가능한 일이, 다시 뒤집는 건데 그게 가능한 일인지 지금 법적 절차에 진행된 것은 서로 받아들여야 되지 않는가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제 계속 대화 협상들을 계속해서 일단 국회는 정상화해야 됩니다. 국회 안에서 이야기를 해야지 또 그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경제, 저도 지역에서 내려가 보면 경제 민심이 말이 아닙니다.
예.
국회의원들 다 그만두라고 당장 그 배지 떼고 다니라고 이렇게 아주 격분해 있습니다. 정치권이 그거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빨리 국회가 정상화돼서 말씀하신 추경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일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내일 발인이지 않습니까? 고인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나 그리고 이제 고인을 추모하는 많은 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는 퇴임 이후에 동교동에서 모시면서 가장 좋았던 모습이요. 두 분께서 드라이브를 좋아하셨어요.
예.
꽃구경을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가셔가지고 드라이브 하시면서 한강변 임진강까지 갔다 오시고 특히 봄에는 진달래 보러 가시고 또 가을에는 구리시 코스모스 한강변 코스모스 밭에 가서 뭐 하셨는데 드라이브 하늘나라에서 드라이브 하시면서 꽃구경도 많이 다니시고 그리고 지금 국민들께서 정말 두 분, 특히 이희호 여사님의 그런 헌신과 용기, 봉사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게 회상했으면 좋겠어요. 장례 기간 동안 그걸 통해서 그분들이 추구하려고 했던 가치, 정신도 동시에 이어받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두 분들 이희호 여사님의 생애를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두 분이 북쪽 땅을 왜 못 가겠습니까? 이희호 여사의 유지가 좀 잘 받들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까지 최경환 민주평화당 의원과 함께 이희호 여사 소천 소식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